시월 이십일일 화요일 역대하 삼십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히스기야 왕은 어둠 속에서 다시금 하나님의 빛을 밝힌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하스의 시대에는 예루살렘 성전의 문이 닫히고 제단은 우상의 제물로 더럽혀졌으며 여호와의 예배는 백성의 삶에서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찬송이 멎고 제사장들은 흩어졌으며 백성의 마음은 분열되었습니다. 하지만 히스기야가 왕위에 오르자마자 그는 무엇보다 먼저 성전을 정결하게 하는 일에 착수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정치적 개혁보다 중요한 것은 예배의 회복이었습니다. 그는 성소의 문을 다시 열고 제단의 재를 치우며 제사장들을 모아 하나님께 돌아갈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 마음에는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오면 나라가 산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히스기야는 단지 유다의 부흥을 꿈꾸지 않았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까지 초대하며 분열된 형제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려 했습니다. 그가 전한 메시지는 정치적 통합이 아니라 영적 회복의 부르심이었습니다. 그 초대의 절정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월절 회복의 초대입니다. 이는 단순한 절기의 회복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맺는 언약의 회복이었습니다. 본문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일 절에서 오 절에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열린 초대가 나옵니다. 히스기야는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 각 지파에도 초대장을 보냈습니다. 그는 북왕국이 멸망한 뒤에도 남은 자들을 향해 손을 내밀었습니다. 분열된 왕국의 경계를 넘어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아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 외침은 정치가 아닌 하나님의 회복의 초대, 언약의 부르심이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예루살렘에서 유월절을 지켜 백성이 출애굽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길 원했습니다. 유월절은 하나님께서 속박에서 해방하신 구원의 사건을 기념하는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초대는 잊힌 은혜를 붙잡으라는 영적 호소였습니다. 이 초대는 상처와 분열을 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하나 되자는 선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그들을 내 백성이라 부르셨고 히스기야는 그 믿음으로 편지를 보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교회 밖에 흩어진 자녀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상처받은 사람들, 신앙을 잃어버린 사람들, 낙심한 자들에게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말씀하십니다. 둘째로 육 절에서 구 절의 돌이킴의 메시지입니다. 사자들이 북이스라엘 각 성읍에 다니며 편지를 전했습니다. 그들의 길은 험했습니다. 아수르의 침공으로 폐허가 된 땅과 버려진 성읍을 지나야 했지만 그들은 히스기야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너희 조상과 형제들처럼 완고하지 말라. 여호와께 돌아오라는 편지는 단호하면서도 눈물 어린 사랑의 편지였습니다. 히스기야는 단지 명령을 내린 왕이 아니라 백성의 멸망을 슬퍼한 목자의 마음으로 편지를 썼습니다. 그는 불순종한 조상들의 고통을 기억했고 하나님의 긍휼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믿었습니다. 히스기야의 편지는 징계와 은혜를 함께 담았습니다. 하나님은 죄를 외면하지 않지만 돌이키는 자를 품으십니다. 그는 너희가 여호와께로 돌아오면 그분이 너희의 남은 형제와 자녀를 사로잡은 자의 손에서 불쌍히 여겨 돌이키시리라 라고 선포했습니다. 히스기야는 과거를 비난하지 않고 새로운 시작을 열었습니다. 조상들의 불순종을 반복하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경험하라 호소했습니다. 그의 메시지는 경고이자 소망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은 언제나 열려있다는 진리, 그것이 이 편지의 핵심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말씀은 울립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완악한 마음을 뚫고 너희의 마음을 돌이키라, 내가 너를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회개는 정죄가 아니라 회복의 초대입니다. 하나님은 돌아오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마음이 겸손한 자들의 응답이 나옵니다. 북이스라엘의 많은 사람들은 이 초대를 조롱했습니다. 사자들이 편지를 전했을 때 많은 이들이 냉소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오랜 분열과 불신이 그들의 마음을 굳게 닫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사람 중에서 몇 사람이 겸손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렀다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다수보다 겸손한 소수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들의 예루살렘 행은 단순한 이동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을 바꾼 회개의 여정이었습니다. 조롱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자들, 미약하지만 진심으로 순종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기이 여기셨습니다. 한편 남유다에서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셨습니다. 그들은 왕의 명령에 단순히 복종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에 응답한 순종으로 반응했습니다. 그 순종이 부흥의 불씨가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진정한 부흥은 사람의 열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만지신 한 사람의 마음이 또 다른 마음을 일으키고 공동체 전체를 변화시킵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런 몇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세상의 조롱을 넘어 겸손히 하나님을 찾는 자들, 낮은 마음으로 주께 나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부흥의 시작입니다. 히스기야의 유월절 초대는 오늘 우리에게도 울려 퍼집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부르심과 예배 회복, 그리고 마음을 찢는 회개의 권면이 이 세대를 넘어 우리의 심령에 다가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자신의 백성을 기다리십니다. 성전이 불이 꺼지고 예배가 사라졌던 시대에도 히스기야를 일으키셨듯 오늘도 무너진 마음의 제단을 새롭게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조롱과 냉소 속에서도 하나님은 겸손히 마음을 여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이름 없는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회복의 역사를 다시 쓰십니다. 하나님은 숫자가 아닌 진심을 보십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우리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회개가 가정의 회복과 교회의 부흥 그리고 세상 속 빛의 회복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라는 음성은 명령이 아닌 사랑의 초대이며 징계가 아닌 회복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은 무너진 마음의 자리에 새 예배를 세우시길 원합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우리를 통해 회복의 불씨가 이 땅 가운데 다시 타오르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마음이 완악할 때에도 우리를 향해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잃어버린 예배를 회복하고 다시 주님 앞에 겸손히 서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선포하고 부흥의 불씨를 지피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